오늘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 대 파리 생제르맹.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홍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대 파리 생제르맹. 에레라, 음바페, 여기서 제치입니다. 결정적인 찬스인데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에레라, 이카르디, 에레라, 받을 수 있을지 올려줍니다. 플로렌치, 길게 연결하는 패스. 이카르디, 공 흘러나가는데요. 베라티, 음바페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디마리아 패스 가로챕니다. 파리 생제르맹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베라티, 마르키뇨스 패스 인터셉트. 파리 생제르맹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네이마르, 이카르디. 자, 반격 기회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베라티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잘 들어갔어요. 파리 생제르맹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에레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올리는데요. 헤더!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음바페, 파리 생제르맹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마르키뇨스. 자, 헤딩!
아,
또 한 번 빗나갑니다.
측면 공격이 효과가 있어요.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요.
에레라 전방으로 길게 음바페, 이카르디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들어갑니다. 음바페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킴펜베, 베라티, 에레라, 스루 패스합니다. 자, 기회입니다. 슛! 골! 연속골입니다. 아, 마치 장인의 솜씨를 보는 것 같은 환상적인 볼 컨트롤입니다.
아, 좋은 판단으로 아주 차분하게 멋진 로빙슛을 보여주네요.
파리 생제르맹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파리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파리 생제르맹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베라티, 어디로 보낼까요? 네이마르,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마우로 이카르디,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베라티, 베라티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에레라, 플로렌치 끊어냅니다. 킴펜베 찔러줍니다. 사라비아, 음바페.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슈팅! 파리 생제르맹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길게 찔러줍니다. 네이마르, 길게 보내는 패스. 자, 역습인데요. 뚫어서 주는데요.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이카르디, 음바페 벗겨냅니다. 슛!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안쪽으로 줄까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좋은 압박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파리 생제르맹 아직까지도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사라비아 받을 수 있을지 찬스입니다.
있어요!
슛! 골 들어갔습니다. 한 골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음바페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파리 생제르맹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열렸어요. 자, 카운터 시도. 마르키뇨스 인터셉트합니다. 에레라, 이카르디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추가 점수가
슈팅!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한 방의 패스로 수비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어요.
파리 생제르맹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또 한 번의 공격 기회입니다. 던지기 누가 잡나요? 이카르디 기회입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위협적인 프리킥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마르 골포스트에 이어지는 공세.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 네이마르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음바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디마리아 슈팅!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음바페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공간으로 패스. 머리로!
아,
파리 생제르맹 따라잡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좋은 찬스였는데요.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스루 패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카르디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네이마르
오, 좋아요.
로빙 슛인데요. 골키퍼 선방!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파리 생제르맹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크로스로 주나요? 네이마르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이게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왼쪽 봤어요. 사라비아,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바페 끊어냈습니다. 에레라 뒷공간으로 끊어냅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아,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자, 경기 종료 직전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마우로 이카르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한 골 차로 패배하고 맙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상대가 들어올 때 어떻게 압박하고 각도를 좁힐지 전술적 고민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